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이 세상의 자연 법칙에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기로 태어나셔서 조금씩 조금씩 인간들과 같이 성장하고 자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기에서 자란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주임으로 변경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므로 너희 야곱의 아들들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은 한 영이시니 그분께 경배드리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경배드려야만 하리라고 하시니라. 하나님은 한 영이십니다. 한글 킹제임스 성경의 본문은 아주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변개된 성서들에서는 하나님을 God is a spirit에서 God is spirit, 하나님은 한 영이 아니고 그냥 영이라고 변개시켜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영이라는 말은 진리가 아닙니다. 천사나 마귀도 인격을 가지고 있는 영들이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모두 구원의 상속자가 될 자들을 위하여 섬기도록 보내심을 받은 섬기는 영들이 아니냐. 천사나 마귀도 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번역입니다. 하나님은 한 영이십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아기로 태어나셔서 성장하셨습니다. 자라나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라나신다면 분명히 그것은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서는 아기가 자라매 영 안에서 강건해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질문을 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삼 일 후에 성전에서 그를 찾았는데 그가 박사들 가운데 앉아 그들에게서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시더라. 이뿐만이 아닙니다. 예수께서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의 총회 속에서 자라가시더라. 예수님께서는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그가 아들이면서도 고난받은 일들로 순종을 배워서 하나님께서 뭔가 배운다고 생각한 것, 하나님께서 뭔가를 배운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일반 사람이라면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무엇도 배우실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속성만 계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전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주의 눈은 어느 곳에서나 악한 자와 선한 자를 살피시느니라. 하나님께는 세상의 그 어떠한 것도 비밀이 될 수 없습니다. 죄악의 일꾼들에게는 자신들을 숨길 수 있는 암흑도 없고 죽음의 그림자도 없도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뭔가를 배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이러한 구절들을 볼 때마다 신약 시대에 그리스도의 몸을 와해시키고 분열시키기 위해서 온갖 힘을 다 쏟는 두 개의 이단적인 사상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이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을 배우셨고 눈물을 흘리시고 피곤해하시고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는 주장입니다. 이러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은 그냥 인간이 따라야 할 위대한 인생의 진리를 가르쳐 주셨고 자신의 신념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위대한 순교자 정도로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약교회가 생겨난 이후로 사람들을 미혹시켜온 신성모독적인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단입니다. 두 번째 이단은 예수께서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셨고 성경에 나오는 모든 하나님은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도 예수고 아들 하나님도 예수고 성령 하나님도 예수라는 이단입니다. 이 이단에 따르면은 성경에서 하나님이라고 기록된 모든 것은 다 무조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 역시 그리스도의 몸을 파괴시키려는 마귀의 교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의 아들일 뿐 아니라 완전한 인간이기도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으로서 고난을 받으신 것이 아니고 인간으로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가 이 일에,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일에 친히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으므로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와주실 수 있느니라. 누구든지 시험을 받을 때 나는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고 말하지 말지니 하나님께서는 악으로 시험을 당하지도 아니하시고 또 그분 자신이 아무것도 시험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시험을 받으실 수 있는지 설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험을 받으실 수 없다면은 누가복음과 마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신 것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벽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이것은 결코 설명할 수 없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경건의 신비는 논쟁의 여지 없이 위대하도다. 하나님께서는 육신으로 나타나셨고 성령으로 의롭게 되셨으며 천사들에게 보이셨고 이방인들에게 전파되셨으며 세상에서 믿음 바 되셨고 영광 가운데로 들려 올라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나타나신 것은 신비입니다. 경건의 신비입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문제에 개입하기 위해서 인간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인간이 살고 있는 땅으로 오셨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만물을 자신을 위하여 또 자신에 의하여 존재하게 하신 그분께서 많은 아들들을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고난들을 통하여 그들의 구원의 대장을 온전하게 하신 것은 당연하도다. 예수님은 사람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며 그와 동시에 피 흘리고 고난받고 사람들처럼 죽으신 참 사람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셨다는 것은 우리에게는, 우리 인간들에게는 기뻐할 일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지만은 인간이셨기 때문에 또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알파와 오메가시고 처음과 마지막이시고 시작과 끝인 전능하신 하나님의 신격에 동참하신 하나님 아들이신과 동시에 그와 동시에 여러분과 나같이 손발을 지닌 인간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 발을 담그고 계셨을 때 그분은 보통의 평범한 사람이 느끼는 것과 같은 물리적인 느낌을 받으셨습니다. 죄인들이 예수님을 여자 노예의 값인 은 삼십에 팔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슬픔을 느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보좌에서 내려오셔서 이 땅 위를 걸으셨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정통 유대교에 대한 이단자 또는 로마에 대한 무정부주의자로 생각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의 모든 별들을 다 손수 지으셨음에도 동시에 어부의 수건에 허리를 두르고 사람의 발을 씻기시는 인간으로, 한 인간으로 이 지상에 오셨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추위에 몸을 움츠리셨고 더위에 갈증을 느끼셨고 배고픔을 느끼셨습니다. 타는 듯한 태양을 보시고 저 태양을 보고 있느냐, 내가 저 태양의 색을 재와 베옷같이 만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저 달 좀 보세요 이렇게 말하자 예수님께서는 그것은 핏빛으로 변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주님 저 별들 좀 보세요 이렇게 말하자 저 별들도 철이 든 무화과에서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모두가 다 던져져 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폭풍을 향해 입 다물고 잠잠하라고 하셨고 땅에게는 내가 그것을 위하여 기둥들을 만들어 놨다고 하셨습니다. 한 여인에게 내가 목마르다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완벽한 사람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서른 살까지 보통의 평범한 목수셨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마리아의 아들이며 야고보와 요세와 유다와 시몬의 형제인 목수가 아니냐. 또 그의 누이들이 여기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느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인간으로서 나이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에서는 예수 자신은 약 삼십 세가 되어 사역을 시작하였고 요셉의 아들로 알려졌던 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인간으로서의 예수님의 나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한 인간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어떤 여인은 예수님을 동산지기로 오해하기도 했습니다. 또 사람들은 주님을 목수로 오해하기까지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그 내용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신 것을 보여주시는 것은 예수님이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은 우리 인간들에게는 아주 큰 축복입니다. 예수께서 시험을 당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아니셨다면 우리 인간을 구원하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피가 없었다면 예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처럼 피를 가진 사람들을 구원하실 수 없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이 어린 양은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사람의 아들이십니다. 사람으로 태어난 사람은 모두가 이 사실을 반드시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구유에서 태어나셔서 갈릴리 호숫가에서 보통의 인간처럼 평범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또한 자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들을 끝까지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심이라.
부활하시고 지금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 모두의 인간의 기쁨과 행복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계보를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체의 본성이 있으셨고 인간으로서 이름도 가지고 계셨고 자연의 여러 법칙에 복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정상적인 인간의 성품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정상적인 성품을 예수님께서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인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하나님의 속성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전지전능, 무소부재, 절대적으로 무한하심, 영원함, 변함없는 것, 이러한 것들은 인간으로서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배고픔을 느끼셨습니다. 사십 일 낮과 밤을 금식하신 후 시장하게 되셨을 때, 주께서 아침에 그 도성으로 돌아오실 때 시장하셔서, 하나님은 배고픔을 느끼지 않습니다. 구약 성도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구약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숲의 모든 짐승이 내 것이요 일천산 위의 가축들도 내 것임이라. 내가 설령 굶주릴지라도 내게 말하지 않으리니 이는 세상과 거기 충만한 것이 내 것이기 때문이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목마르셨습니다. 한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기르러 왔는데 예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마실 물을 좀 달라고 하시더라. 예수님께서는 목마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목마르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피곤해 하셨습니다. 거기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여행으로 피곤하심으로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셨는데 때는 제육 시쯤이더라. 여행으로 몹시 지치고 피곤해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감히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이사야서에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지치거나 피곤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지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피곤함을 느끼셨고 앉아서 쉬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정상적인 인간의 속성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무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보라, 바다에 큰 폭풍우가 일어나 그 배가 파도에 덮였으나 주께서는 주무시고 계신지라. 하나님은 결코 주무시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이 인간을 사랑하는 것처럼 사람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를 쳐다보시고 사랑하시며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때 유대인들이 말하기를 주님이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보라고 하더라. 예수님께는 동정심과 연민이 계셨습니다. 주께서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가엽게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지치고 흩어졌음이라.
한 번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며 너에게 보낸 사람들을 돌로 치는 자야. 마치 암탉이 자기 병아리들을 날개 아래 함께 모으듯이 내가 얼마나 자주 네 자녀들을 모으려고 하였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동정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이 갖는 감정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처럼 화를 내고 슬퍼하셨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화를 내고 슬픔을 느낍니다. 예수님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에게 말하기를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타당하냐 아니면 악을 행하는 것이 타당하냐, 생명을 구하는 것이 타당하냐 아니면 죽이는 것이 타당하냐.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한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슬퍼하셨고 노하기도 하셨고 그리고 둘러보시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깨끗하게 하실 때 의로운 분노를 느끼셨습니다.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그들 모두를 양과 소와 함께 성전에서 몰아내고 또 환전상들의 돈을 쏟고 상들을 뒤엎으시며 비둘기 파는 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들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고 하시더라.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셨고 신뢰하셨습니다. 그는 육체로 계시는 날들 동안 자기를 사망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분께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와 간구를 드렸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두려워하심을 인하여 들으셨느니라. 예수님께서는 한 인간으로서 신음하셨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녀가 울고 있는 것과 그녀와 함께 온 유대인들도 우는 것을 보시고 영으로 신음하시며 괴로워하시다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또한 한 인간으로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은 예수께서 우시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위하여 울기도 하셨습니다. 주께서 가까이 오시어 그 도성을 보고 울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에서도 예수님께서 간구하실 때 심한 통곡과 눈물을 흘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불신자들, 자유주의자들, 불가지론자들, 영지주의자들, 무신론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서 끊임없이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하나님을 의인화해서 표현할 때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보통 신인 동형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자, 왜 성경은 하나님께서 슬퍼하고 후회하고 괴로워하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왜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처럼 눈이 있고 사람처럼 냄새를 맡으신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까?
혹자는 구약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처럼 눈, 코를 가지고 계시지 않는데도 냄새를 맡는다고 이런 황당한 표현을 사용한다 라고 성경에 대한 불신을 드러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눈이나 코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을 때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이셨습니다. 평범한 보통 사람들처럼 감정을 지니고 계셨고 마리아, 마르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나사로의 죽음 때문에 울 때 예수께서도 그 사람들과 함께 우셨습니다. 예수께서 우시더라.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신음하시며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기도하셨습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 주께서는 기도하러 따로 떨어져 있는 산으로 올라가셨는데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요한복음 십칠 장은 한 장 전체를 할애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께서는 몸, 혼, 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는 몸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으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녀들이 피와 살에 참여하는 자인 것 같이 그 역시 같은 모양으로 동일한 것에 참여하신 것은 이 여인이 이 향유를 내 몸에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위하여 한 것이라. 예수님의 몸은 장사되었습니다. 예수님께는 혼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혼이 슬퍼서 죽을 지경이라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난 후에 예수님의 혼은 지하세계의 낙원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지옥으로도 갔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인간의 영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영은 죽으셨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시여 내 영을 아버지의 손에 의탁하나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삼위일체의 한 분으로서 참여하시는 것 외에 평범한 인간과 같이 영, 혼, 몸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화평의 하나님께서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책망할 것이 없게 보존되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노라. 너희를 부르신 분은 신실하시니 그가 또한 이것을 행하시리라. 우리에게 영, 혼, 몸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도 영, 혼, 몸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진짜 참 인간이셨다는 완벽한 증거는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죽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죽는다면은 우주 만물은 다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성경은 만물이 그분의 말씀의 능력에 의해서 붙들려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전 우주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내가 우주 전체를 옷처럼 말아버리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생물의 마지막은 죽음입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모두가 죽습니다. 죽기 위해 태어나는 것 같습니다. 철학을 올바로 공부하는 사람들은 곧 죽음을 올바로 공부하게 어떤 철학자는 말하기도 합니다. 인간들이 원하는 죽음이라는 것은 심판 없는 죽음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죽으면은 어떤 영적인 힘에 흡수되어서 우주의 물질 에너지, 동양에서는 이것을 기라고 하는데 이런 것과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누구도 죄에 대한 심판이 따르는 죽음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런 사람들의 바램과는 달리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뒤에 심판이 정해졌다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께 자신들에 관해 설명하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선이든 악이든 사람들의 모든 은밀한 일들을 다 심판하실 것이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런 일은 하나님께서 나의 복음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사람들의 은밀한 것들을 심판하실 그날에 있으리라. 죄인은 죽기 위해서 태어납니다. 죽음 후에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죽으셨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한 인간으로서 정해진 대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정하신 법칙을 지키셨습니다. 물론 법칙에도 예외가 있기 마련입니다. 엘리야와 에녹은 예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외가 있다는 것은 법칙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법칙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생애 절정에 한창 때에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처형되셨습니다. 그들이 갈보리라 하는 곳에 와서 거기에서 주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행악자들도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못 박더라. 그러나 우리가 죽음의 고난 때문에 천사들보다 조금 낮아지신 예수를 보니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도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기 위함이더라. 제한된 속죄로 인해서 택함받은 사람들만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위해 오셨고 예수님의 죽음은 바로 그리스도의 인성을 증명하는 아주 중요한 증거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예수께서는 택함받은 사람들만을 위해 죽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을 사사로이 해석하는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죽으신 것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아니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디모데전서 이 장 육 절에 따르면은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신을 몸값으로 내어주셨으니 때가 이르면 증거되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의 문제는 성경을 읽지 않는 것입니다. 극단적 칼빈주의자들은 참으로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냥 많은 사람들을 위해 죽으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해 죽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과 관련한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신 다음에도 여전히 인간의 몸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나의 손과 나의 발을 보라. 바로 나니라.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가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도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나의 손을 보고 너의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서 스테판이 순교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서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두 가지를 빼고는 우리 인간과 똑같으셨습니다. 이 두 가지는 예수님께서는 죄의 본성이 없으셨고 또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으셨습니다. 이 두 가지 빼고 예수님은 우리 인간과 똑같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리스도의 인성과 관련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피곤한 것처럼 피곤해 하셨고 우리 인간들이 목마른 것처럼 목말라 하셨고 여러분과 내가 배고파하는 것처럼 배고픔을 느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처럼 자신의 육신적인 몸을 위해서 음식이 필요했고 음식을 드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인간들이 자라나는 것처럼 어린 아기로 태어나서 성장하시고 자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완벽한 인간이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어려움도 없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제시한 것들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그 증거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배고프셨고 목마르셨고 피곤해하셨고 주무시기도 하셨고 화를 내시기도 하셨으며 신음하셨고 우시기도 하셨고 기도하셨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몸을 가지고 계셨고 혼과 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천상에 앉아 계신 지금도 몸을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도 여전히 몸을 가지고 계십니다. 도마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나의 손을 보고 너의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하시니. 그러나 그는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늘을 주시하여 우러러보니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기를 보라, 하늘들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의 오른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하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참 인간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 죄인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한 인간으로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맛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서 다시 부활하셨고 이 세상에 인간으로 태어난 사람은 누구라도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인간이시기 때문에 우리 죄인들의 손을 잡으실 수 있다는 이 사실에 참으로 감사할 뿐입니다. 감사합니다.